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삼월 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까지도 주께서 동행하시며 주께서 항상 저희를 돌보시며 지켜주시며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그러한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아 그리고 기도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원하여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그러나 저희의 지혜로 저희의 생각으로는 온전히 깨달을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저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함으로 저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저희 가운데 말씀을 귀히 여기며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 충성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백구십사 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사 절 한 절씩 저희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니라 죽일지며 이스라엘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이 속한 민수기 일 장의 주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수입니다. 어, 그래서 민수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에 속한 남자의 수를 계수하여라 라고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남자가 어, 아닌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사의 사람의 계수를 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계수에 속한, 어, 이들은 모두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사십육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계수된 자의 총수가 육십만 명이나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성인 남성의 수가 대략 육십만 명.
즉 육십만 명이나 되는 젊은이들과 어, 성인 남자들이 이제 전쟁터에 나가서 생과 사를 넘나들어야 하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중대한 사건, 즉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사를 치러야 하는 이 시점에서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모세에게 또 한 가지 명령을 내렸는데 한 지파만은 그 계수에 속하지 말게 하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 지파가 어디입니까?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는 전쟁에 나가는 인원에서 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십칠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여기에서 레위 지파가 인원 계수에서 빠진다는 것은요, 단지 수를 세는 데서 빼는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레위 지파는 전쟁터에 나가지 않음을, 그곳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지 않아도 됨을 의미하는 것이. 이러한 처사는 결국 다른 어, 지파들과 비교가 되어서 시기와 질투, 혹은 왜 저들만 특별하냐라는 그런 어, 질, 어, 불만을 유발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크게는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사기를 떨어뜨릴 수도 있는 일인 것이에요. 결코 가벼운 결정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레위인을 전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그 계수하는 가운데서 빼라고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그 다음 오십 절부터 오십삼 절에 말씀해 주시는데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레위인은 이 증거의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와 부속품들에 대하여서 관리하는 업무를, 그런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이 증거 성막에 대한 일은 레위인들 외에는 그 누구도 허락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오직 레위인들만이 이곳에 접근하며 이 물품들에 대한 책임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럼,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이 이동을 하게 되면 레위인들은 그 성막을 걷고 또 운반을 하고 다시 정착을 하게 되면은 그 성막을 세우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누가 외인이 그 거룩한 성막에 아무런 생각이나 의식 없이 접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지 못하도록 막는 일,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성막 주변을 지키는 일을 맡게 되었고, 그래서 레위인들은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성막 주변으로 자신들의 거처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의 사람들과는 다르게 부르심을 받았으며, 또한 이들은 전쟁의 칼을 들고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거의 성막을 전담으로 맡아서 책임지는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있어서 레위 지파에게는 책임을 다하여 지킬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은 이 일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인데요. 오늘 본문 마지막인 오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 일은 단순히 레위인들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가 레위 지파 일을 협력하고 도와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서로 이해를 하며 양해를 구하는 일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 레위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가 행하였고 순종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왜 레위 지파만 특별하냐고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일로, 이 일로 인하여 무엇을 배우게 됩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선은 우리 모두 각자의 부르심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레위 지파는 여호와의 증거 성막에 대해서 책임져야 하는 부르심을 받은 것이죠. 이처럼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은사와 부르심이 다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서로 비교하지 않으며 각자 자신의 부르심에 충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서로 시기와 질투가 생기게 됩니다. 시기와 질투가 생기게 되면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허락하신 일을 온전히 수행하기에 어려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일을 함에 있어서 비교가 아닌 서로 각자의 은사와 부르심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며 각자의 부르심에 따라서 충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증거의 성막에 대해서 따로 책임을 가지고 일하는 봉사자들이 있음을 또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는 엄청난 책임감이 또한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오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어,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책임이 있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도 레위인들과 같이 신령한 일을 맡은 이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목회자들이 그러할 것이며 또한 성도가 먼저 세상보다 복음을 받아들인 성도가 그러한 위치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를 주님께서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하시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할 책임이 바로 먼저 주님의 복음을 믿고 어, 알고 있는 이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 분명 목회자, 선교사가 어, 전담으로 이 일에 헌신하고 있는 이들임에는 분명하지만 성경 말씀은 또한 모든 성도가 복음의 일에 있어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것을 종교개혁자였던 루터는 만인 제사장이라는 용어로 모든 성도가 복음의 부르심을 받았으며 이 일에 있어서 세상 속에서 충성해야 할 것을, 복음의 사명에 충성해야 할 것을 주장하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 신령한 일에 대하여 하나님을 먼저 알게 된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마땅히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고 주님께 충성하는 일을 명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일에 충성하여 회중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 진노가 멈출 수 있도록 우리에게 책임이 주어진 것이죠. 이 일에 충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이 새벽에 주님께 기도함으로 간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온 이스라엘 민족의 전쟁에 나갈 자들을 계수하라는 가운데 레위 지파는 계수에서 빠지게 되는 것을, 그러한 명령을 하나님이 내리심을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각자의 부르심이 다르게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의 부르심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또 한 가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성도로 주님의 일을 섬기는 일에 모든 세상, 이 세상 가운데서 어, 이 세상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일에 충성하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되고 귀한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하루는 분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와 뜻하신 바가 있는 것으로 저희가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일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먼저 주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불러주셨고 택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저희가 온 세상 가운데 전해야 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또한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 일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부르심이 다르다는 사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 어, 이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을 저희가 마땅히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또한 저희가 나타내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날을 저희가 충성되이 잘 살고 또 저녁에는 저희가 금요기도회로 모여 합심하여 한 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 시간을 또한 하나님 아버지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 저희가 어, 구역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상반기 어, 구역 모임과 그 이외의 많은 모임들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몸된 교회가 주님의 뜻 가운데서 더욱더 거룩하며 바르게 세워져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